아이씨, 잘못 걸렸나? 안 가나?
국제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그 자녀가 초등학생이 됐든 중학생이 됐든 고등학생이 됐든 대학생이 됐든 그 국제 결혼한 자녀에게 무슨 장학금인가 뭐 생활에 보탬이 되게 몇십만 원 준다 그렇게 한 모양인데, 서류 챙기기가 참 좀 불편해. 회사에서 쭉 계속 다니고 있다 하더라도 회사 다니고 있다 하더라도 국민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를 회사한테 떼달라 그러면 회사에서는 단체로 넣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못 뗀다 그래요. 그러면 개인이 떼야 되는 거예요, 그거. 그리고 컴퓨터, 휴대폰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은행 계좌를 하면 쓰던 계좌인데도 그게 안 돼 또.
주고 싶으면 지금 뭐 15명에 한 명인가 14명에 한 명인가 그 숫자가 국제결혼한 사람 가정의 자녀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부모로부터 재산을 물려받은 것이 있거나 그렇게 되면 재산이 작년부터 좀 많아진 거고, 그렇지 않으면 회사에서 그만뒀을 경우에는 또 재산이 줄어들었을 텐데 그거 찾기가 그렇게 힘드나? 내가 알고 있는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그냥 주면 안 되나 그래. 어차피 몇십만 원인데 50만 원, 50만 원도 안 줄 거 아니에요 그거. 줘봤자 30만 원 아니면 뭐 30만 원 전후 될 텐데, 하루 놀고 회사 놀고 갔다 오면은 10만 원 없어지면 결국 10만 원 아니면 20만 원 받겠다는 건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걸 싫어하지. 갑자기 재산이 로또 맞은 것도 아니고, 로또 맞으면 회사 다니지 않을 텐데 로또 맞은 일이 없고, 부모가 재산이 많아가지고 물려준 것도 없고, 그러면 재산 변동이 별로 없잖아. 그걸 꼭 그렇게 떼오라 그러나? 떼오라 그러면 서류가 잘 떼질 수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 개인적으로 떼야 돼. 기분 더러워. 생각해보면 <clears throat> 오전 휴가 내지는 오후 휴가 낼 사람이 몇 명이나 되냐 이제. 국제결혼한 사람 중에서 오전 근무만 뺀다 아니면 오후 근무 뺀다 해가지고 회사 말하고 갔다 올 사람 몇 명이나 되냐 이거지. 절반에도 손치자. 그럼 절반이 국가에서 안 주면 그 돈 어디로 가 그러면? 이 열받게 하는 거야. 내가 민노총 사람들 부족하고 불량하고 마음에 안 든다 그렇게 말을 회사에서 대놓고 말하는 사람이지만 그 사람들은 조금 전 내 말에 대해서는 그냥 주면 안 되나 다 그 말해. 그러니 여당이 저 모양이니까 저게 내 말을 듣고 있는, 듣거나 제3 한 사람 건너서 들은 사람이거나 하면 내 말에 대해서 좀 관심 좀 가져주기 바라고 까다롭게 하지 말길 바랍니다. 로또 맞았으면 1등 받았으면 당연히 회사 안 가지. 부모로부터 몇 억 받았으면은 요즘 시골 땅 뭐 하면은 5천만 원, 1억, 1억 5천만 원 그러는데 그 물려받았으면은 그 누가 신경 쓰겠어? 신경 안 쓰겠지. 나머지는 작년하고 지금과 똑같이 사는 거야. 근데 서류를 떼라 그러면 퇴근 이후에 서류 떼는 보면은 월급 들어오는 은행 계좌로 입력을 해도 안 되는 거야. 짜증이 나가지고. 에이. 정치인이 국가에서 국민들 열받게 하지 말고 노래 가수 그 김호중이 그거 가지고 계속 뭐 큰 사건처럼 뉴스 나오는데 선관위는 왜 그래 많이 안 나와? 오히려 김호중이 그리 한 것보다는 선관위는 뉴스 10배 더 많이 나와야 정상인데. 정치인이 국민을 이기고 있다는 거야. 정치인이 국민을 이기고 있어. 저러니 정치인이 국민 눈치 볼 필요가 없지. 별로 신경 안 써도 국회의원 될 방법이 있는 것처럼 딱 보이는데, 국회의원 저렇게 저렇게 하면 국회의원 되잖아 저거. 그럼 뭐 국민 그 눈치 볼 필요가 없지. 의사도 마찬가지야. 전체 의사 뭐 저 텔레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짜증나게 그것도 전체 인원에서 50% 나오는지 30% 나오는지 70% 나오는지 보고, 만약에 20%다, 예를 들어서 30%, 20%, 10% 나왔다, 10% 나왔다, 20%가 안 나온다, 30% 안 나온다, 잘라버려 전부 다. 왜 잘라 필요가 있느냐. 방송을 보게 되면은 흔히 나이가 40살, 50살, 60살, 70살, 80살 되면은 자기 체질에 맞는 음식이 있고 자기 건강 관리하는 그 생활 패턴 그런 게 있잖아. 주로 50살 전후가 되면은 그것이 먹던 것 먹지 말아야 할 것을 안 먹고, 그러니 다시 건강 찾고 하는 사람이 되게 많잖아. 그러는 건 별로 안 나와.
아픈 거는 한 가지인데 처방은 10가지라고 자꾸 그렇게 나와. 큰 의사 다 필요 없잖아. 유명한 병원에 가면 의사가 하는 말이 있어. 아파 본 사람이 더 잘합니다. 그래. 그 말이 딱 맞아. 아파 보고 치료해 본 사람 그 경험이 정답이라니까. 의사 입장에서는 매일 그 안에서만 사람 치료해 봤기 때문에 이래저래 이런저런 사람 다 모르잖아. 그리고 그렇게 살고 그렇게 일하다 그렇게 아픈 사람은 그 비슷하게 치료하면 아니면 똑같이 치료하면 다 낫게 돼 있어. 그거 꼭 병원에 가야 되나? 그러니까 어떻게 아프던데 그러면 어떤 병원 가봐라 그러면 어떻게 치료하던데 그러면 그렇게 낫잖아. 그게 상식이야. 그게 민생일용이라는 거지. 백성민자, 날생자, 날일자, 설용자, 민생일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에휴, 날씨는 좋은데서 짜증나. 노래 가수가 백이 없다고 자기 아버지 정치인이 아니라고 저렇게 조지나? 말도 안 되는 국회, 말도 안 되게 해서 국회의원 된 사람 왜 그렇게 안 조져? 초록은 동생이라고. 초록 동생. 정치인이나 언론인이나 짜고 하는 것 같아. 에이, 잘하자. 잘 좀 하자. 마음먹고 잘 좀 했으면 좋겠어. 오늘은 2024년 5월 28일 화요일 되겠습니다. 날씨 좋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좋은 답변 바랍니다. 좋은 정치 바랍니다. 이상 끝. 여기까지.